정선 씨, 와, 꽃바구니 하나로 아주 스튜디오 분위기가 확 사네요. 제가 지난번에 꽃 좋아한다고 했더니 준비하신 건가요?
꽃다발요? 자세히 보세요.
어머, 이게 꽃이 아니라 <laughs> 다 버섯이었어요? 팽이버섯, 뭐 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아, 근데 멀리서 봤을 땐 진짜 꽃인 줄 알았거든요.
네, 버섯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죠?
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이런 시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네요. 보면 볼수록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버섯으로 꽃바구니까지 만들어 온 걸 보니까 오늘의 주인공이 이 버섯과 관련이 있나 보죠?
역시 눈치가 빨라요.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꽃보다 더 고운 버섯이 가득한 곳에 다녀왔습니다.
네, 옛날에 이 버섯을 신의 선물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만큼 건강에 좋다는 뜻이겠죠? 오늘의 주인공도 아주 씩씩하고 건강한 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시원하게 펼쳐진 들녘으로 버섯 농장을 찾아 나섰습니다. 빨간 지붕이라고 했는데 저건가?
여긴 농장이 아니고 공장 같은데요?
농장이 이렇게 생겼어? 와, 와, 넓다.
어머, 설마 저게 다 버섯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거지? 이게 버섯인가? 와, 이게 완전 꽃잎이네, 꽃잎이야.
놀라셨죠? 비밀 창고에 꽃잎처럼 뽀얀 버섯이 한가득 펴 있었어요.
동글동글 정말 예쁘네요.
참 곱죠? 예쁜 버섯 꽃밭을 거닐다가 오늘의 주인공을 발견했는데요.
안녕하세요. 혹시 장매화 사장님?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입국 10년차, 2년째 버섯 농사를 짓고 있는 탈북 귀농인 장매화 씨입니다.
지금이 한창 버섯을 따는 시기인가 봐요.
네, 버섯 정균을 놓은 배지란 걸 실내에 걸어서 버섯을 키우는데요. 보름이 지나면 따기 시작한대요.
저 이 버섯 처음 봤어요.
예, 여기 하얀 목이버섯인데,
이게 무슨 버섯이에요? 목이버섯이라면 우리 북한에서 먹던 참나무 버섯, 그 검정 버섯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예, 그거예요?
예, 예, 예.
아, 근데 얘는 하얀 거.
네, 싹 이렇게 하면 목란꽃.
중국의 버섯을 한국형으로 개량한 거래요.
아니, 되게 꽃잎처럼 생겼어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요?
아, 그렇군요.
그럼 지금 얼마만큼 재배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한 얼마?
한 평 모자라는 한 200평 정도 되고요. 요거 11개, 4만 개.
아, 네. 아, 이게 지금 4만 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예. 네.
신기하네요.
주 원료는 그 텃밥, 참나무 텃밥하고 그다음에 쌀 겨가 좀 들어가고.
이만한 거 따면 되는 거죠?
오, 금방 따라하네.
저도 직접 따봤는데요.
톡톡 버섯 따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아침에 들어오면 점심밥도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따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그러면은 나가보면 새까매요. 그러면 우리 점심밥 안 먹었구나. 그렇게 재밌어요.
매화 씨는 이 농장 3분의 1 정도를 임대해서 버섯 농사를 짓고 있어요.
자기 농사라 키우는 재미가 더 쏠쏠하겠네요.
빨리 와라, 너도.
네, 재미난 버섯 농사를 짓게 된 건 바로 이 탈북민 친구 덕분이에요.
언제부터 할 건데?
염소를 키우겠다고 했는데 이 친구분이가 야, 염소를 키울 바야 전 저희한테 한번 와서 농장에 와봐갖고.
이 친구가 일하는데 여기 와보니까 그거는 완전 대비도 안 되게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런 방식 가지고 농사를 짓더라고요. 이렇게 버섯 농사를. 이렇게 한다면 이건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 거지 않냐.
한국의 자동화된 농사시설에 반해서 시작을 했군요.
하지만 시설만 좋다고 농사가 저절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시련도 많이 겪었죠.
저 여기다 했었어요. 검은 버섯을. 작년 2월 달에 걸어가지고 한 달 보름인가 참 많이 땄어요. 막 재미나게 땄는데 아따, 그 다음부터는 막 이렇게 썩기 시작하는 거예요, 배지가. 그럼 배지가 썩으니까 얘네들은 막 땅에 막 물커서 막 죽이 돼서 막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엄청 속상하죠. 그럴 때는 이거 어떡하지? 막 그 주사기 가지다가 <laughs> 거기다 알코올도 여보고.
버섯 농사꾼으로 자리 잡기까지 매화 씨에겐 조력자가 있었는데요.
이거 다 따면 뭐야? 저 또 자란다. 아, 요거는 지금 내 지금 친구한테 사진 보내놨어요.
바로 이분, 버섯 농사 15년 차 버섯 박사 김종호 대표입니다.
아무 과습이지 싶어. 20장 내가지고.
쌈용은 따로 이렇게 해서
매화 씨에게 흰 목이버섯 재배 기술을 전수한 스승이군요.
친구가 이야기하는데 이거 직사광선 들어오면은 갈변된대요.
잘못하면은 꾸짖는 게 아니시고 막 뭐 잘했네 이렇게 하고 쑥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뭘 잘못했지? 한참 앉아서 연구를 해요.
저 안에도 큰 거 있네.
자립심을 키워주려는 스승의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고 색깔 누른 거 있는 거 잘 봐요.
네, 훌륭한 스승 아래 훌륭한 제자가 나오는 법이죠.
누른 거 있으면 다 땄더라고, 작아도. 자립정신이 강하죠. 무조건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고 열심히 해요. 그래 가르칠 맛도 나고.
저런 사람들은 내가 가르쳐주기보다는 물어올 때 대답해 주는 게 편해요.
수확한 버섯은 물기를 제거하고 야외로 가져갑니다.
이제 건조할 차례인가 본데요. 버섯이 하얘서 더 조심해야겠어요.
야, 햇빛 좋다.
네, 특히 자연 건조는 변수가 많아서 정말 힘들어요. 볕 좋은 날 이틀 내내 말려야 건버섯이 되는데요. 1kg당 70달러, 한 상자에 700달러나 한대요.
정성을 들인 보람이 있네요.
오케이.
자, 상담 좀 해주세요.
매화 씨는 요즘 다양한 판로를 고민 중인데요. 상담도 받을 겸 버섯을 가지고 마트에 왔어요.
판매 현장에서 일하는 분의 평가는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요거 끓는 물에다 데치면은 쫀득쫀득해져요.
아무 맛은 안 나는데 식감은 좋네요.
네.
원산지 표시 여기 기본이에요, 사장님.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다 돼 있어요.
마트에서 파는 채소, 그러니까 남새를 보면 상품 정보가 다 적혀 있잖아요.
이름이라든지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써요. 포장이 생각보다 커요. 이건 시장에서는 가능한데 마트에서는 생소한 제품인데
매화 씨는 도매 위주로 거래하다 보니까 포장 크기나 정보의 중요성을 몰랐던 거죠.
절반 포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온 게 좀 망신스 부끄럽긴 해.
그렇지.
<laughs> 이게 야 이름도 없고 <laughs> 다 이렇게 해서 쌓아가는 거죠 뭐.
6시에.
오늘도 또 하나 배워가네요.
내가 우선은 뭘 하자면은 배워야 된다. 저도 나 아직 이거 돈이라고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지금은. 내 꿈의 씨앗이고 내가 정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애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잠깐 제목 보여줄게요.
일을 마치고 다들 모여있는 주방을 찾았습니다.
제목은 뭐예요?
나는 중국에서 오래 살아서 있긴 해.
네.
중국식 버섯 요리.
중국, 네.
이 사람들은 윗동네에서 살았지만은 그래도 한국 사람이 있긴 해. 한국식 버섯 요리.
아, 사부님과 제자들과의 요리 대회.
요리대회 주재료는 역시 목이버섯이군요.
장매화 씨의 요리는 흰 목이버섯을 바삭바삭하게 부쳐낸 버섯전입니다.
친구 백미옥 씨는 볶음 요리를 선택했군요. 감자와 버섯을 넣어서 고소하게 볶아내네요.
김정호 대표는 중국식 돼지고기 간장볶음에 흰 목이버섯으로 쫄깃한 식감을 더했습니다.
와, 이분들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버섯 요리도 매일 연구하나 봐요.
제가 오늘 심사를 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제가 먼저 먹어볼까요?
먹어봐요.
두구두구두구 심사위원의 표정이 진지한데요.
시원하고.
정말 시원하네요. 새콤달콤하고.
볶음 요리는 좋아요.
어떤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 목이버섯도 전혀 다른 맛이 나더라고요.
돼지고기가 들어가서 맛있는 거지.
근데 사람도 똑같아요. 그 누군가에 같이 어울려야 빛이 나는 거지 나 혼자는 빛이 나는 게 절대 없어요. 음식도 똑같잖아요. 목이버섯이 그렇다니까요. 나 하나는 볼품도 없고 아무 맛도 없고 향도 없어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어울리니까 너무 자기를 막 뽐내는 거 있죠.
목이버섯 파이팅!
목이버섯 만세.
목이버섯을 위하여!
위하여!
장매화 씨의 꿈도 목이버섯과 어우러져 더욱 빛나게 될 겁니다.
주문이 됐다. 됐다.
와, 이거 영상을 보면서 저는 배가 고파서 아주 혼났어요.
네, 이 버섯 농사꾼들의 요리 솜씨가 정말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사실 이 외모만 보면 장매화 씨가 호리호리하잖아요. 그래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뭐 하루 종일 버섯을 따고 말리고 요리까지 척척 해내는 걸 보니까 아주 그냥 천상 버섯 농사꾼인 것 같아요.
농작물은 원래 농사꾼의 발자국 소리를 들으면서 큰다고 하잖아요. 이 집 버섯이 쑥쑥 잘 자라는 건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장매화 씨 덕분이었어요.
그렇군요. 아, 매화 씨가 북한에서도 농부였다고 하는데 이 버섯은 남한에 와서 처음 접하게 된 건가요?
북한에서는 감자 농사를 지었고요. 중국에서 숨어 살 때 산에서 검정 목이버섯을 키워봤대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과학적으로 농사를 짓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대요.
아, 이 같은 버섯을 키워도 북한이나 중국의 농사법과 한국의 그 방식은 좀 다를 거예요.
네, 기후도 다르죠. 또 기계도 생소하죠. 그래서 탈북민들이 귀농교육을 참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장매화 씨도 남북하나재단에서 진행하는 귀농교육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아, 요새 농촌이나 어촌에 정착하려는 탈북민들이 또 많이 늘고 있잖아요. 매화 씨 친구인 그 백미옥 씨도 탈북민 교육 현장에서 만났다고 들었는데 그러고 보면 이 탈북민을 위한 교육장이 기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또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사랑방 역할도 하고 있네요.
네, 매화 씨도 그 덕분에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사람과 기회를 얻었는데요. 하지만 아직은 귀농 현실이 녹록치 않아서 교육을 받은 뒤 정작 농어촌에 정착한 탈북민이 9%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매화 씨처럼 좋은 정보를 잘 얻어서 귀농의 꿈을 이루는 탈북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버섯은 내 꿈의 씨앗이라는 장매화 씨. 최근에는 자리를 옮겨서 새로운 꿈의 씨앗을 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실험과 도전을 위해 그녀가 찾아간 곳은 어딜까요?
이른 아침 강원도로 향하는 장매화 씨를 만났습니다.
트럭 모는 모습이 범상치 않은데요.
여긴 원주시장인데요. 장사하는 지인과 함께 버섯을 팔러 왔습니다.
누나가 농사 지은 거야.
사람들이 하얀 목이버섯 언제 갖고 오냐고 막 물어보고 계속 그러시는데.
응. 오, 진짜? 오, 진짜?
예. 안녕하세요. 국내산 목이버섯이요.
국내산 흰목이버섯입니다.
약 많이 드릴게 가져가세요.
목이버섯입니다. 목이버섯 사가세요.
아니, 다만 목소리 그거 좋은 거예요?
예, 골다공증에 좋은 거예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자요.
드셔보고.
드신 분의 반응은?
오독오독 맛있어.
네.
많이 드릴게.
시식 행사도 하고 덤도
자,
오독오독 맛있어.
듬뿍 주고 매화 씨 장사 꽤 잘하는데요.
흰 목이버섯의 홍보 전략이죠.
맛있죠?
맛있네. 아니, 까만 거 많은데 이거 하얀 거 처음 봐요. 맛이 좋아요. 수제비, 그 쫄깃쫄깃한 거 먹는 맛이에요.
감사합니다.
손님들 반응이 좋은 게 대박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예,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야, 오늘 나와보니까 괜찮네요.
반응 괜찮아요?
예, 반응이 괜찮아요. 이걸로 그냥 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피부에 가볍게 밀착돼요.
그런데 설마 버섯 배달까지 하는 건가요?
예.
장사하다 말고 어디 가세요?
예, 여기 조금만 가면은 그 옷가게 하는 나한테는 아주 고마운 은인이 있어요.
네.
아이고, <laughs> 많이 팔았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언니. 아이고, 오래간만이요. <laughs> 아이고, 예.
많이 팔았어.
아니, 근데 너무 바빠서 요즘에 찾아뵙지도 못하고.
응. 그러니까 바빠야 살지 또.
아, 그러니까요.
응. 요즘에 잘 되지.
그 언니 덕분에 고맙게 버섯도 잘 팔고, 이거 내가 생산한 건데 한번 맛보세요.
아유, 뭘 또 내 덕분이야. 응. 어머, 뭐 이렇게 많이 줘.
아, <laughs>
옷가게 손님이던 매화 씨, 이분 도움으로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장사를 하게 됐다는데요.
그죠? 새로 나온 거 영월에다가 실습 시험 삼아 한번 걸어봤는데 이렇게 다.
시장에서 자리 하나 잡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
특별히 좀 마음 쓰였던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북에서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사는지, 예, 안 해보는 게 없이 너무 열심히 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진짜 뭐 물질적은 안 돼도 마음적이라도 좀 도와주고 싶고.
버섯 스승님의 좋은 친구까지 매화 씨는 인복도 참 많네요.
예, 바꿔야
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도 능력이잖아요.
믿어주고 인정해주고, 예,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참 좋아요.
앞으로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어가지고, 예, 아랫사람들 이렇게 전부 일시키고, 지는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그냥 카운터나 이렇게 봐가면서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장사를 마치고 영월 산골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나의 보금자리.
아, 보금자리?
아, 예, 앞으로 이쪽에서 예, 쭉 할 거예요.
와, 여기에 버섯 농장을 세웠네요. 자동화 시설로 된 야외 농장이군요.
매화 씨는 올해부터 이곳에 버섯 배지 10,000개를 걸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갑자기 지역을 옮겨서 농사 짓겠다는 생각을 했을까요?
아우, 다 나왔네. 우리 영월 쪽에는 좀 어떻게 했는가. 그러니까 대표님이 야, 그쪽에 공기가 버섯 하는 데는 정말 죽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 시작하게 됐지. 그래서 요거 지금 실험 삼아 지금 걸어놓고.
버섯 크기를 보니까 꽤 성공적인 것 같은데요?
야외라 자라는 속도는 느리지만 예상보다 버섯이 훨씬 더 잘 나왔대요.
어우, 잘 나왔다. 오, 아, 감촉이 좋아.
이거 어제 보던 거하고는 또 모양도 좀 다르고 왜 이렇게 뭐.
네.
와, 진짜 평택 버섯의 2배는 되겠어요.
와, 이렇게 크네.
이 두께를 봐요, 진짜. 흰 목이버섯을 걸 것인가 말 것인가 대표님하고도 많이 상의가 있었어요. 근데 내 고집으로 가져왔어요. 내 거니까 난 무조건 해보겠다.
아, 해본다고.
뚝심 있는 농부의 도전이 좋은 열매를 맺은 거죠.
매화 씨의 성실함과 긍정적인 태도가 이 버섯의 밑거름이 된 것 같네요.
오야. 이 좋은 세상에 와가지고 내가 목숨 붙어 있는데 뭘들 못하래야. 뭐 그 어떤 일이 닥쳐와도 에이, 까짓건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하면은 좋은 일만 생긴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지금에 왔더라고요. 그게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예. 예, 한국이라는 데가 나를 많이 변하게 한 거죠.
한국이 매화 씨를 변화의 길로 이끌어줬듯이 버섯이란 꿈의 씨앗이 그녀를 성공으로 이끌어주길 바라겠습니다.
내 거니까 무조건 해보겠다. 와, 표정도 그렇고요. 이 말을 들으니까 장매화 씨의 인생관이 읽히네요. 도전 정신만큼이나 자신감도 넘쳐 보이고요.
네, 하지만 매화 씨도 정착 초기에는 공장과 식당을 전전하면서 방황하기도 했는데요. 남들과 달랐던 건 좌절하지 않고 빨리 다른 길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이제는 뭐 실패, 좌절 이런 걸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3년 전에는 아들과 딸까지 한국에 데려왔는데요.
엄마가 그랬듯 아들과 딸들도 한국 정착이라는 도전을 아주 씩씩하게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쯤 되니까 제가 좋아하는 격언 하나가 생각나는데요. 오직 죽은 물고기만이 강물을 따라 흘러간다. 오늘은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힘찬 연어처럼 도전을 멈추지 않는 장매화 씨를 만나봤는데요. 세상 모든 이들이 진정 원하는 삶을 위해 힘찬 도전을 시작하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생생한 삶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